최근 미국에서 푸틴의 두 딸에게 제재 조치를 내버리면서 푸틴을 압박하고 있는데요. 푸틴은 공식 기자회견에서 딸에 대한 질문을 받자 나는 가족에 대해 누구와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라고 맞받아쳤고, 가족관계에 대해 언급한 신문사를 폐업을 시켜버리는 등 가족에 대해 이슈화되는 것을 상당히 거부했었습니다. 푸틴 가족은 국가 기밀보다 취재하기 어렵다고 하는데요. 이번에는 거의 금기시 되었던 블라디미르 푸틴의 가족 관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BBC에서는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가족 문제에 대해 항상 조심스러워했다고 보도했습니다. 2015년 한 기자회견에서 그는 딸의 신원에 대해 질문을 상당히 많이 피했었는데요. 푸틴은 내 딸들은 러시아에 살고 러시아에서만 공부했다. 나는 딸들이 자랑스럽다. 딸들은 세 가지 외국어를 유창하게 구사한다. 그러나 나는 가족에 대해 누구와도 이야기하지 않는다. 푸틴은 모든 사람은 자신의 운명에 대한 권리가 있으며 자신의 삶을 살며 존엄하게 행동한다고 했습니다. 이게 뭔 말이야 이거. 푸틴은 KGB에서 일할 때 승무원이었던 류드밀라와 1983년에 결혼했고 두 사람은 30년 동안 함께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2013년에 헤어졌는데요. 푸틴 대통령은 공동 결정이었다. 우리는 서로를 거의 만나지 않고 각자의 삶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전처인 류드밀라 역시 푸틴이 일에 완전히 빠져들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거꾸로 말하면 자기한테 관심이 전혀 없다 이 말이죠. 아무튼 쿨했네요. 헤어질 때. 참고로 1698년 표트르 대제 이후에 이혼한 최초의 러시아 지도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푸틴 딸들의 신원은 공식적으로 확인된 적은 없습니다. 성인이 된 사진도 공식적으로 공개되지는 않았는데요. 알려진 바로는 푸틴은 마리아 푸티나와 카테리나 푸티나 이 두 명의 딸이 있습니다. 마리아와 에카테리나는 푸틴 대통령과 그의 전부인 류드밀라의 딸입니다. BBC는 한 미국 관리가 푸틴 대통령의 자산 중 상당수가 가족들에게 숨겨져 있다고 믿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마리아 푸티나는 첫 번째 딸로서 1985년에 태어났습니다. 상트페테르부르크 대학교 생물학을, 모스크바 주립대학교에서 의학을 공부했습니다. 내분비 시스템을 전문으로 하는 학자고요. 발육부진에 관한 책을 공동 저술했고 모스크바 내분비학 연구센터의 연구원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BBC는 대규모 의료센터를 건설할 계획인 회사의 공동 소유주인 사업가라고 추정을 했습니다. 러시아 국영에너지 대기업 가즈프롬에서 일했던 네덜란드 사업가와 결혼했지만 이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에카테리나 푸티나는 대중의 눈에 훨씬 많이 띄는데 이는 로큰롤 댄서로 활약을 했기 때문입니다. 2013년에 스위스에서 열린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5위를 차지하기도 했고요. 이게 사진이 너무 다른 여자 사진들도 둘째 딸이라고 예전부터 추정을 하고 있어서 솔직히 누가 진짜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이 BBC나 글로벌 주요 매체에서 보도한 사진이 맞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이 사진인데요. 에카테리나는 푸틴 대통령의 오랜 친구의 아들인 키릴 샤말로프와 결혼을 했습니다. 그러나 2018년에 이혼을 했고 재정적 협의에 대한 세부사항은 공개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샤말로프는 푸틴 대통령의 측근으로부터 석유화학회사의 지분 17%를 인수한 후에 포브스에서 러시아 최연소 억만장자 중 한 명으로 선정되었었다고 합니다. 에카테리나는 현재 학계에 몸담고 있으면서도 비즈니스를 같이 병행하는데요. 2018년 러시아 국영 미디어에 잠깐 등장해서 신경기술에 대해 이야기했고 2021년에는 비즈니스 포럼에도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 가디언에서는 푸틴 대통령이 사업이나 정치에는 관여하지 않았다고 말했다고 밝혔는데요. 그런데 이 두 딸은 크게 사업을 하고 있죠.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두 딸 모두 할머니의 이름을 따서 지었고 별명이 마샤와 카티아입니다. 푸틴에게도 손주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몇 명이나 있는지, 딸 중 누가 가지고 있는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것도 엄청나게 이제 기밀인 거죠. 푸틴은 손자, 손녀들에 대해 한 아이가 어린이집에 다니고 있고 이해해달라면서 손주들이 왕족처럼 자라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고, 아이들이 보통 사람들처럼 자라길 바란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여러 옐로우페이퍼에서는 푸틴 대통령이 여자친구이자 전 러시아 리듬체조 선수인 알리나 카바예바와의 사이에 셋째 딸을 두고 있다는 추측이 있습니다. 아니, 이건 거의 확신이 있는데요. 이미 10년 전부터 있던 소문이죠.
현재 카바에바가 4명의 어린 자녀와 함께 스위스에 숨어 있을 것으로 알려져서 이 아이나 카바에바와의 관계는 아직 확인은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만 거의 확정적으로 예측된다고 합니다. 카바에바는 전 올림픽 체조 선수이자 금메달리스트로서 21개의 유럽 선수권 대회 메달, 14개의 세계 선수권 대회 메달, 2개의 올림픽 메달을 보유하고 있는 대단한 선수죠. 현재는 러시아의 정치인이자 미디어 디렉터이자 사업가입니다. 그런데 푸틴은 공식적으로 이러한 카바에바와의 관계에 대해서 노출되는 것을 싫어한다고 합니다. 지난 2008년에 한 러시아 신문사가 푸틴이 아내와 이혼하고 카바에바와 결혼할 예정이라는 이런 기사를 보도했는데 그 후에 신문은 완전 폐쇄되었죠. 대단한 나라예요. 러시아에서는 푸틴 대통령이 스베틀라나 크리보노키크와 더 비밀스러운 딸이 있다는 추측이 난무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 소녀를 낳은 후에 몇 주 만에 해외 회사를 통해서 모나코에 있는 아파트의 소유자가 되었다고 밝혔는데요. 이 마구잡이식 이슈 보도는 옐로우 페이퍼가 최강인 것 같네요. 일단 지르고 보는 것 같아. 어쨌든 푸틴도 이 가족을 생각하는 마음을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그리고 이제 가족은 건드리면 안 되는데, 그런데 이거 남의 가족도 건드리면 안 되는 것이잖아요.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참, 푸틴이 건드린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